팔월 십이일 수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백팔십 장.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오늘 아침에 주신 말씀 이사야 이십사 장 십사 절서부터 끝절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무리가 소리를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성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다.
땅끝에서부터 노래하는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기를 의로우신 이에게 영광을 돌리게 하, 돌리세 하도다. 그러나 나는 이르기를 나는 쇠잔하였고 나는 쇠잔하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배신자들은 배신하고 배신자들이 크게 배신하였도다.
땅이 춤이나 두려움과 함성과 올무가 네게 이르렀나니.
두려운 소리로 말미암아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빠지겠고 함정 속에서 올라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함이라.
땅이 내리고 깨지며 땅이 갈라지고 갈라지며 땅이 흔들리고 흔들리며.
땅이 취한 자같이 비틀비틀하며 원두막같이 흔들리며 그 위에 죄악이 중함으로 떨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높은 데에서 높은 분들을 벌하시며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시리니.
그들의 죄수가 깊은 옥에 모임같이 모이게 되고 옥에 갇혔다가 여러 날 후에 형벌을 받을 것이라.
그때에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라. 아멘. 어제 말씀을 드리기를 사람을 향하여서 심판하시고 사람들이 자기들의 삶의 기반, 존재의 기반이라고 여기게 되었던 땅을 향하여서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심판의 이유는 하나님을 삶의 존재 기반으로 삼지 않고 땅의 열매, 땅의 대가, 땅의 소산만을 기약하면서 땅만 바라보고 살아왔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향하여서 모든 것을 심판하시면서 뭐라고 스스로를 소개하냐면은 십팔 절에 이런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려운 소리로 말미암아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빠지겠고 함정 속에서 올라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함이라 그랬습니다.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위에 있는 문, 하늘의 창문, 예, 비가 내리게 되었을 때 창세기에 보게 되면은 아, 이 노아 시대 때 하늘의 창문이 열리면서 비가 쏟아지게 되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두 번째로는 땅의 기초가 <coughs> <clears throat> 진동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근본이 또한 흔들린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땅과 하늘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늘 아래의 세상사, 땅 위에 살아가는 세상사, 이 모든 것에 대하여서 주관하시면서 또한 흔들어 놓기도 할 수 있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흔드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십사 절의 표현입니다. 무리가 소리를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어제 말씀에 보게 되면은 새 포도즙이 슬퍼한다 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게 되면은 소고치는 기쁨이 그치게 되고 수금 타는 기쁨도 그쳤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소고와 수금의 기쁨을 잃어버리게 되었는데 이 기쁨을 잃어버리게 되었던 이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식으로서 노래 부르게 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방법과 계획을 가지고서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움직이고 주관하시는 것을 지켜본 다음에 무리가 큰 소리를 높이면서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크게 외치며 노래 부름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 우리는 심판을 보면서도 여호와의 이름이 영화롭고 아름답고 놀랍구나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믿음과 신앙이 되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겠습니까? 어제 주셨던 말씀처럼 율법과 규례를 따라서 하나님의 계명을 붙들고 하나님과 소통하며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약의 개념을 가지고서 율법과 규례라고 하는 것을 아주 이렇게 나쁜 것으로 낙인을 찍어 놓게 되지만은, 그러나 구약에서 말하는 율법과 규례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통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 교단을 Methodist 감리교라고 말하게 됩니다. 아이에스티가 붙게 되면은 무슨 주의자들이라고 하는 것인데, 그 아이에스티 앞에 있는 method라고 하는 것은 방법, 규칙이라고 하는 그러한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내가 경험하게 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구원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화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method, 방법을 찾는 사람들이 바로 감리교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현대에 와서는 개인의 묵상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인 구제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찬양을 좋아하기 때문에 찬송 가운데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구약적인 개념 가운데는 율법과 규례를 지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김질해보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과 가까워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임재 아래 있게 되었을 때 세상을 향하여서 심판하시고 역사를 향하여서 판단하시고 때로는 심각한 자연재해를 통하여서 인간의 연약함과 무너짐을 경험하게 하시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을 알고 뜻을 알고 계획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찬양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또 이렇게 바꿔서 볼 수가 있습니다. 비워질 때 채워지는 것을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경험하듯이 무너질 때 하나님의 존귀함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이 쌓아놓게 되었던 바벨탑, 그것을 이십사 장 말씀은 땅이라 말하게 됩니다. 인생이 넓혀놓게 되었고 인생이 농사짓게 되었고 인생들이 경작해 놓게 되었던 땅의 모든 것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심판하시고 저주스러운 액션을 취하시게 되니 그 인생이 기반으로 삼고 자랑스럽게 여기게 되었던 땅의 것들이 다 무너지면서 하나님의 존귀함을 배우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십오 절에 나오게 되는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찬송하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경험하게 되어야 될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서 완벽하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서 우리가 순간순간 하나님의 임재 아래서 경험하게 되지만은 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으로 다시 내려오게 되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부르심을 받든지 간에 그 마지막 달의 역사의 뒤안길 가운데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높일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의 경험은 종종 우리의 삶 가운데서 맛배기로 경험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수박이 맛있어요? 옛날에 장사하면서 리어카 끌고 오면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일 톤 트럭 끌고 오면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수박을 내놓게 되었을 때 꼭 맛배기를 내놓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한번 찔러본 다음에 거기서 이렇게 꼬다리 속에서 이렇게 찔러놓고 나서 그것을 빼어서 수박을 맛보게 됩니다. 맛있네, 다네 라고 하게 되면은 그 수박은 내 것인 것이죠. 맛을 본 다음에 물건을 사듯이 맛본 다음에 영원한 천국을 사모하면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먼저 이 땅에서 우리에게 경험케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십육 절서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여기에서 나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십 절, 십육 절에 보게 되면은 나는 이르기를 나는 쇠잔하였고 나는 쇠잔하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여기면서 또한 십팔 절에 보게 되면은 두려운 소리로 말미암아 도망한 자는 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이십 절에 말하게 되면 땅이 취한 자라고 이렇게 말하게 되면서 나는 그러한 모습 속에서 이 땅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특정 지어가면서 판단하고 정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는 누구냐라고 하면은 예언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야 되는 선지자 이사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사야에 의해서 나오게 되었던 것이 배신자는 배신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들을 향하여서 심판의 예언을 하게 됩니다. 십칠 절에 보게 되면 땅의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내게 이르렀다 라고 말하면서 불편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계속해서 특정인들을 향하여서 말하면서 불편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게 예언자의 길이고 하나님의 선지자가 하나님의 예언과 성령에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신 대로입니다. 자기가 본 대로입니다. 자기에게 들려온 대로 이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가감할 수가 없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더할 수도 없고 빼할 수도 없다라고 말하게 되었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서 더하거나 빼하지도 않고 온전히 전해야 되는 이 예언자 이사야의 불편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 쓰임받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원칙대로 곧이곧대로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해 주신 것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들이 끝까지 쓰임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 가운데서, 아니 한국 역사 가운데서 탁월하고 신실한 주님의 종들이라고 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지만은 변질되고 왜곡되어서 내가 복음을 만들어가게 되고 나의 식대로 신앙을 해석하고 성도들의 삶을 해석하고 권면하면서 복음이 왜곡되는 경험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향하여서 여자들 가운데서 태어난 이 가운데서 가장 존귀하고 높은 자라고 말씀하셨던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에게 주시게 되었던 하나님의 예언과 주신 말씀에 대하여서 왜곡이 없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꼭 내가 말씀을 듣고 전하는 자로서의 예언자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로서 나의 자세와 위치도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묵상한다라고 하면서 내가 듣고자 하는 말만 듣고 내가 편한 말만 듣고, 듣고자 하는 그러한 경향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청년들이 이렇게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사야서를 계속해서 나누게 되는데 이사야서가 어렵다라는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개인 묵상하는 데 있어서 힘들어한다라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근데 학교 공부가 맨날 일 더하기 일만 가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곱하기가 가게 되고 나누기가 가게 되고 거기에다가 뭐 누틀 입히기도 하고 뭘 하기도 하고 하면서 점점 더 심화되어 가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내가 쉽게 이해하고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창세기의 역사 이야기도 있게 되지만은, 그러나 이사야와 같이 중동의 역사를 이해하지 못하게 되고 고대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해하지 못하게 되면은 그것을 제대로 헤아릴 수도 없는 어려운 말씀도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은 말씀대로 그대로 받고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십일 절서부터 이십삼 절 말씀에 나오게 되는 그날로 표현되는 하나님의 승리와 하나님의 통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높은 데에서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시리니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늘 군대가 지상의 왕들의 군대를 향하여서 벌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벌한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파카드라고 하는 것인데 잘못된 일에 대하여서 책임을 물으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날, 그것은 우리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요새 세상에서 유행하는 표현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무슨 재판을 하게 되었을 때 검사의 시간이 있고 판사의 시간이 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검사가 어떠한 죄질에 대하여서 쭉 모아갖고서 그것을 가지고서 누군가를 특정인을 고소하게 되면은 검사가 막 권한을 가지고서 뭐 구속영장을 이렇게 발행하여서 남의 것 다 뒤져보기도 하고 컴퓨터 다 뒤져보기도 하고 휴대폰을 다 뒤져보기도 하지만은 그것이 입증되어서 유무를 판단하는 것은 검사보다도 더 법의 높은 단계에 있는 판사의 시간에 바로 그것이 판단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무죄가 될 수도 있고 유죄가 될 수도 있는 것은 바로 판사의 시간 아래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역사의 심판자가 되시는 그 하나님이 그날이 되면은 모든 인생들을 향하여서 하늘의 군대를 동원하셔서 땅의 군대와 왕의 군대들을 향하여서 판단하시고 책임을 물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꿔서 표현해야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 안에 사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시간을 만들어 가게 되면은 나의 시간은 나는 구원받았지만은 여전히 세상에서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욕망의 사람이요 타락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 가감이 없고 정확하기 때문에 그 시간 앞에 내가 부끄러움이 없는 그러한 신앙이 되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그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시간 가운데서 내게 구원이 임할 것이요 은총이 임할 것이요 나를 지키고 돌봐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함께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으로 산다라고 하는 말을 신학적인 표현으로 한다면은 종말론적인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경건하고 거룩하고 그리고 신앙인으로서 멋들어진 삶이 무슨 삶인지 아십니까? 종말론적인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종말론이 뭡니까? 내일이면 예수님이 오실 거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시간 있으면 예수님이 오실 거야 라고 하는 그러한 삶입니다. 내일 예수님이 오는데 내가 오늘 어떻게 삽니까? 가장 진지하고 가장 의미 있고 가장 깊이 살아가는 것이죠. 한 시간 후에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하면 지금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겠습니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 가운데서 주님의 임재를 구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지고 보여지고 허락될 수 있는 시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내게 주어지게 되었던 이 하나님의 시간을 기약하고 소망하면서 그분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신앙이 되기 위하여서 오늘 아침에도 깨어 기도하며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뜻을 구하면서 주 앞에 살고자 하게 되었을 때 주의 구원과 영광과 은총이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 가운데 큰 평강으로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기도하며 한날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내가 살기를 소망합니다. 내일 하나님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하면, 오늘 저녁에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하면 오늘의 삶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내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가장 진지함으로, 가장 철저함으로, 가장 거룩함으로써 하나님의 임재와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준비된 마음과 신앙으로서 하나님의 뜻과 구원을 받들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소망의 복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당신의 사람들 가운데 큰 은총으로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임재 아래 살아가려고 합니다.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어서 늘 하나님의 세계, 구원의 세계, 하나님의 나라로 초대받는 복된 약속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 쓰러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